자, 다음은 DI 동일인데요. 자, 말도 많고 탈도 많고 그리고 일단락이 됐다고 생각했습니다. 올해 삼월 열렸던 주주총회에서 감사가 선임이 됐습니다. 이 감사는 주주들이, 그러니까 회사의 경영진 말고요. 회사의 기존 오너들 말고 다른 소액주주가 추천을 한 감사가 선임이 됐는데 그걸로 일단락이 된 줄 알았더니 두 달이 지난 지금 이 시점에서 소액주주연대에서 회사로 내용 증명을 보냅니다. 자, 여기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DI 동일은 회사를 두고 회사를 공격을 한 두 군데의 세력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감사 선임을 요청을 했던, 감사를 추천했던 쪽이 한, 한쪽이 있고요. 저기는 지분이 좀 크고요. 그리고 소액주주연대라고 있는데 그 소액주주연대에서 회사로 내용 증명을 보냈는데 이게 보시게 되면 자, 주가가 대충 오만 원이었는데 삼만 육천 원까지 내려가면서 극저평가된 비정상적인 급락한 주가로 인해서 주주들이 극심한 고통을 겪고 있다. 그래서 회사는 주가 안정을 위해서 긴급하게 이사회를 개최하고 자사주 매입 안건을 처리해야 된다 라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가가 빠진 이유가 공매도 세력이 됐건 케이비에스의 꼬꼬무에 방송이 나왔는데 한 오십 년 전에 DI 동일이 이제 그때부터 있었던 회사니까 그때 그 노조를 탄압하고 인권을 유린하고 했던 얘기 좀 있- 있었어요. 뭐 예전에 과거 다 그랬으니까. 그게 지금 나왔는데 그것 때문에 회사 이미지가 안 좋아졌다. 그리고 아이알 활동의 부재 등 이유가 어찌됐든 간에 지금 주가가 떨어지고 있으니까 나는 굉장히 힘들다. 회사는 긴급하게 대응, 대처를 해야 된다. 주가가 일 차적으로 무너진 상황에서 골든타임을 놓치기 전에 주식을 산 내가 안정감을 가지고 다른 사람이 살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된다. 긴급하게 자사주 매입을 시행해 달라. 자, 그리고 다음 보시게 되면 아이알 담당자하고 미팅을 원한다. 앞으로 주가 부양 계획이 뭐냐. 그리고 새로운 아이알팀 구성되고 나서 계속 주가가 빠지고 있는데 니네 그동안 뭐 했는지 말을 한번 해봐라. 보고를 한번 해봐라. 그리고 세 번째로는 새로 뽑은 감사 미팅을 요청한다. 주주들의 명령대로 회사의 감사를 잘 진행하고 있는지 난 내가 보고를 좀 받아야 되겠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그래서 회사와 미팅을 진행을 했습니다. 아이알 팀장하고 미팅을 했고요. 주가 급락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다. 뭐 일상적인 이야기고요.
아이알 활동은 이제 새로운 팀 꾸렸으니까 분기 보고서 나가고 나서 뭐 엔디알을 하고 뭐 이렇게 아이알 진행할 예정이다. 음, 예상적인 내용이죠. 증권사 리포트 안 나오는데 주주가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참 이게 난감한 게 회사가 리포트를 쓰고 싶다고 쓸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애널리스트가 봤을 때 자기네 회사에 장사가 될 것 같아라고 판단해야 쓰는 건데 이걸 갖다가 증권사 리포트 하나 안 나오는데 이걸 주주들은 어떻게 봐야 되냐. 뭘 어떻게 봅니까? 할 수 없는 거지. 그래서 회사에서는 이제 애널리스트와 접점을 만들려 노력 중이다. 뭐 일상적인 이야기고요. 자꾸 주식 배당을 하려고 한 이유가 뭐냐. 주주들은 자사주 매입 소각을 원한다. 여기 대해서는 이제 뭐 검토하겠다. 근데 그건 네 생각이고 모든 주주가 자사주 매입 소각을 원하진 않는다. 다양한 방법을 원한다. 뭐 일상적 이야기고요. 아이알 자료를 확인하고 싶다. 이건 또 무슨 말인지. <laughs> 아니, 이거는 공정공시를 위반하고 자료를 내 자료를 달라는 이야기인데 그래서 이제 회사에서는 법을 지켜야 되니까 추후에 공유하겠다. 뭐 정상적인 답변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내용을 담아서 아이알을 하는지가 중요하다. 실제 수급을 가지고 올 수 있는 아이알이 중요하다. 이 말은 사람이 보고 혹해가지고 살 수 있게 만들어라라는 이야기인데 이게 참 난감하고요. 지금 유진증권 한병화 애널리스트가 커버하고 있는데 뭐 여러 명의 애널리스트 커버가 필요하다. 뭐 맞는 거고요. 지금 DI동일 회사가 한 일조 정도, 시총 일조, 일조 정도가 되는데 한병호 애널리스트는 이제 섹터 애널리스트가 아니고 스모크 애널리스트거든요. 스모크 애널리스트 한 명이 있다는 거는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네. 이렇게 주주연대에서는 회사로 내용 증명을 보내고 아이알 팀장과 미팅은 했고요. 그 결과는 저희가, 제가 볼 때는 그냥 뭐 일선적인 이 내용들, 예, 잘 들었습니다 정도로 끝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DI동일 좋은 회사죠. <laughs> 좋은 회사. 아, 솔직히 저는 이제 꼬꼬무를 보진 않았는데, 아, 이제 그러네요. 그래서 여기 지금 DI동일 주가가 삼만 육천 원까지 내려가서 삼만 육천 원이면 많이 올라온 거 아닌가? 이게 아마 이 주주분들은 오십이 주 최고가가 오만 원대인 걸로 알고 있는데 오만 오천 원인가 뭐 그 정도로 알고 있는데 뭐 오십이 주를 떠나서 역대 최고가죠. 오만 오천 원 정도가. 그거를 적정 주가 적정 주가 이분들의 생각에 적정 주가는 한 이백만 원 정도 생각하시는 것 같긴 한데 하여튼 오만 원에서 지금 삼만 육천 원 정도가 내려왔으니 한 이만 원 날려갔다. 아, 그래서 주주들이 극저평가된 비정상적인 급락. 근데 이거 오만 원 가기 전에 그 분식회계로 거래 정지되지 않았나? <laughs> 주주하고 막 싸우고 그지랄할 때 이거 옛날에 분식회계한가 걸려가지고 실질심사 대상 여부 걸려가지고 증선위에서 징계 먹고 그러 그때를 생각을 하시면 지금 삼만 육천 원, 지금 뭐 삼천육백 원이어도 감사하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뭐 감사하고도 해- 감사하다고 얘기할 필요까지는 없죠. 투자니까. 근데 극심한 뭐 비정상적인 급락한 주가라고 얘기하는 거는 뭐, 뭐 이 사람들이 주관적인 거니까 극심한 고통. 그쵸. 남의 팔 하나 잘린 거보다 내 새끼 발가락에 꽂혀 있는 가시가 더 아픈 겁니다. 그쵸. 어, 주가를 <laughs> 긴급하게 이사회를 개최해요. 자사주 매입 안건을 처리해야 된다. 그, 왜, 왜, 뭐하러 자사주 매입 안건을, 저 애플 인수를 결의해야 된다고 하는 게 더 주가 급등에 맞지 않나? 애플이나 테슬라 같은 걸 인수한다고 결의하라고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뭐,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거는 회사가 경영진이 알아서 하는 거죠. 예, 자사주 매입 안건을 처리해야 한다. 근데 요거는 자사주 안건은 뭐 소액주주로서 당연히 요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연- 연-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주가 안정을 위해 긴급하게 이사회를 개최해서라도 해라. Right now. 요게 문제인 거야. 앞부분이 문제인 것 같아. 뒷부분은 뭐 당연히 요구 주주로서 요구할 수도 있죠. 자사주 매입하는 뭐 당연히 그럼 회사 입장에서도 뭐 자사주 매입 소각하는 주주가 주주도 있고 뭐 뒤에 또 얘기 나오겠지만 뭐 배당주를 원하는 주주도 있고 돈으로 달라고 하는 주주도 있고 뭐 이렇게 그냥 여러 주주들의 의견을 다 수렴해서 어, 회사가 회사 마음대로 결정하는 거죠. 어. 그리고 공매도 뭐 거, 거센 공격. 얘 공매도는 저도 뭐 좀 좋아하지 않는 편이긴 한데 일정 부분 공매도가 자본시장에 좀 긍정적인 역할을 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그런데 한국 시장에서는 그런 긍정적인 역할은 급격하게 미미하고 그- 어, 얼마 없고 거의 대부분 안 좋은 부분으로 많이 되는 거죠. 예. 제가 봤을 땐 이런 얘기를 하실 거면 우선은 소액주주 연대 안에서 주식 대차 걸었던 사람들부터 다 풀어야 돼요. 어, 그리고 자사주 매입 안건 처리하기 요구하기 전부터 주식을 사들여야 돼요. 어, 그러니까 우리 소액주주 주주연대에 있는 사람들 중에 지금 다 계좌 까가지고 어, 주식 대차 걸었던 사람들 다 해제하고 그리고 우리도 십시일반 모아서 조합을 만들어가지고 어, 그 샘플이 있죠. 조합을 만들어서 거기다 돈 집어넣고 주식을 걷어들여야 돼.
그 걷어들이면서 요거 우리가 이 정도 할 테니 너희들도 회사도 진정성을 보여라. 이렇게 얘기해야죠. 아, 그렇게 얘기하지도 않을 거면서 뭐 나는 지금 어떤 사람은 나는 삼만 원, 뭐 삼만 칠천 원에 샀는데 지금 삼만 육천 원 됐어. 극심한 고통에 빠지고 있다. 어떤 사람은 이만 원에 샀는데 삼만 육천 원. 아이, 조금 더 버티셔야죠. 예, 뭐 이렇게 이백만 원이 안 가가지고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니까. 긴급하게 대응 대처를 해야 되는 거는 분식회계 나가지고 실질심사 들어갔을 때 그럴 때가 이제 긴급하게 대응 대처를 해야 되는 거지. 지금 뭐 누가 일선에 뭐 타 코스닥 회사 같은 경우는 뭐 누가 사주가 죽어가지고 뭐 폭락하고 점하가고 막 그런 게 아니잖아요. 어, 극저평가된 비정상적인 급락은 그럴 때 얘기하는 거예요. 어, 급락해가지고 막 점하가고 뭐 담보 물량 막 출해가지고 점하가고 뭐 이런 그런 게 비 극저평가된 비정상적인 급락이라는 거지. 지금은 정상적인데, 지극히 정상적인데 잘 모르겠어요. 어. 그리고 어, 골든타임을 놓치기 전에 안정감을 가지고 투심이 돌아올 수 있도록 회사의 강력한 의지, 이, 이러면, 이게, 요렇게 하시려면 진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주연대들 이렇게 모아가지고 백 명이든 이백 명이든 백 명 한 회사 받잖아요. 그러니까 조합원 만들어서 우선 주식 대차 걸었던 사람 다 풀고, 어, 그리고 십시일반 모아서 자기가 갖고 있는 거 지금 주주배정 유상증자처럼 돈을 모아서, 어, 그걸로 주식을 사들이는 거예요. 자사주 매입처럼. 십시일반 해가지고. 각각 따로따로 사면 안 돼요. 그거는 통정이에요. 통정. 주가 조작. 그러니까 조합을 만들어가지고 그 안에 다 들어와서 그렇게 같이 해야 돼요. 공시도 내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어, 그렇게 하실, 하시게 된다면 도움, 그렇게 하시면서 도움을 요청하면 저희도 뭐 공시까지 이런 거 뭐 해드릴 수 있으니까 뭐 도움을 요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거를 요청은 계속 할 수 있어요. 자사주 매입에 대해서 뭐 소각에 대해서 뭐 당연히 주주로서 할 수 있는 내용이니까. 근데 그 앞에 정상적인 사유나 이런 게 좀 너무 미미하다. 예. 예, 그, 그 심한 고통 뭐 이런 건 뭐 남의 팔 잘리는 것보다 내 그 새끼 발톱에 가, 박혀 있는 가시가 더 아픈 법이긴 하니까. 그리고 뭐 미팅을 요청을 해가지고 회사 입장에서 미팅 요청했다고 미팅을 만났죠. 어, 그러니까 정상적이죠. 뭐 회사에서도 뭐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어, 그렇다고 해서 노력한다고, 노력은 누구나 다 하죠. 예, 공부는 다 하는, 다 하지만 서울대는 몇 명 못 가잖아요. 그것처럼 노력은 다 하지만 주가에 반영이 잘 안 되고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시기가, 어, 지금 선거철이잖아요. 지금은 뭐래도 안 돼요. <laughs> 지금은 그 대선이라는 블랙홀이 있기 때문에 그거 관련되지 않는 한은 웬만한 거 갖고는 택도 없어요. 뭐 그런 거 좀 감안을 좀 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김종대 감사 미팅.
이 주주 제안으로 선임된 김종대 감사께서는 뭐냐, 자기들을 추천한 주주 연대가 있을, 뭐 주주 그들이 있겠죠. 뭐 소액 주주들이라고 명명할게요. 여기는 지금 요 텍스트를 치고 지금 그 얘기 제안을 하시는 곳은 주주연대인 거고, 다른 주주 쪽에서 김종대 감사를, 김종태 감사를 추천해서 선임이 되신 거고, 그럼 주주, 우리가 추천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진짜 제대로 회사를 잘 감시하고 있는지 주주연대에서도, 소액주주연대에서도 보겠다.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근데 이분은 만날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땐. 예, 김종, 김종태 감사께서는 만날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예, 거절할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니들이 뭔데? <laughs> 날 밀어준 사람들도 아니잖아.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이 감사님이라고 해봤자 이분이 회계 장부 이런 걸 보려면 어, 이게 뭐 거의 대부분 반기나 반, 거의 반기도 거의 안 보죠. 결산 시점에서나 좀 보는 거고, 결산 시점에서 본다고 해도 진짜 와가지고 계정을 보거나 이알피를 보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그냥 숫자가 맞냐 안 맞냐 이런 거나 하고, 이사회하고 이사회 할 때 그때 어차피 의결권이 없어요, 감사는. 근데 참석, 이사회에 공지를 하고 참석해서 의견을 진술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죠. 예. 표결이, 표결할 수 있는 지분권이 있는 건 아니고 와서 그 안건에 대해서 의견을 표명할 수 있고, 그러면 그 이사들에 대해서도 이제 의사들도 결의할 때 리스크 있다고 얘기하면 못 하는 거죠. 아무래도 이제 그런 이제 권리와 의무가 있는 건데, 그거는 이제 자신들을, 자기를 밀어줬던 분들하고 얘기하는 거지. 그거와 별도로 뭐 다른 애들하고 만나고 싶다고 다 만나진 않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예, 제가 봤을 때는 거절할 것 같습니다. 회사에서는 김종태 감사님한테 얘기하겠죠. 다른 주주연대에서 만나고 싶다는데 만나시겠어요? 그러면은 내가 왜? <laughs> 이럴 것 같은데요. 하여튼 뭐 결과는 좀 지켜보면 되겠죠. 네, 그런 상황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이제 그 만났네요. 결국은 이제 에이알 팀장이 뭐 그쪽에서 만나신 것 같고, 뭐 이거는 뭐 주가 급락에 대해 회사 방안은 뭐 끌어올릴 수가 없죠. 인위적으로. <laughs> 인위적으로 끌어올릴 수도 없고, 뭐 엔디알 분기보고서 낸 다음에 그거 갖고 열심히 하겠다. 그럼 뭐 이건 다 아까 이제 얘기하신 것처럼 뭐 원론적인 이야기들이고, 애널리스트들을 꼬드겨야 되는데 어떻게 꼬드기냐? 잘 꼬드겨라. 근데 그 뒤에 뭐 얘기하셨겠지만, 뒤에 또 나오겠지만 쉽지 않죠. 문제가 있는 회사들은 애널리스트들이 잘 그 인입을 안 하려고 하죠. 괜히 우리나라 상장사들 엄청 뭐 안 그런 회사들이 더 많은데 괜히 이런 거 했다가 해코지나 당하고 뭐하러 하겠습니까? 안 하지. 예, 이게 뻔히 아는데 신문기사에서 뭐 하는 거. 주식 배당하는 <laughs> 이유가 뭐 아, 이게 주식 배당 받기 싫으시면은 반납하시면 되는데 나는 안 받겠다. <laughs> 그러시면 됩니다. <laughs> 이게 정확한 거예요. 예, 모든 주주들이 다 그 소액 주주님들과 같은 생각 갖고 있지 않아요. 매입 소각 원치 않고 이제 배당, 주식 배당이나 현금 배당 원하시는 주주분들 많이 계십니다. 예. 물론 소액 주주들은 좀 이런 게 없고요. 현금 배당, 현금 배당이나 주식 배당 대주주가 많이 원하죠. 대주주가 많이 원하는 거고. 아이알 자료는 엔디알은 한국 그 카인드, 카인드의 그 공시, 아이알 공시를 할 때 카인드에 먼저 회사 소개서를 올리니까 카인드에서 이제 아이알 소개서 한번 공시가 올라오면 그때 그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그러니까 뭐 일부, 일부 회사들은 자기 홈페이지에도 올리긴 올리는 회사도 종종 있죠. 아, 근데 미리 사전에 공개되기 전에 내가 먼저 보겠다. 이건 좀 문제가 있는 거고. 수급을 갖고 오시는 아이알이 중요해요. 중요하죠. 근데 그 수급, 이거는 주가 조작인데 <laughs> 수급 얘기 나오면 전 좀 무조건 부정적인 <laughs> 부정적인 생각만 들어가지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피알 활동을 전문 전문 팀을 좀 꾸려야 된다. 어, 이 정도 한 조단위 하는 회사니까 뭐 충분히 나올 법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아, 이제 뭐 네이버나 이런 데는 피알팀이 따로 있고 공시팀이 따로 있고 다 따로 있- 있는데 DI동일 같은 전통적인 제조업 회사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신경을 잘 안 쓰는 성향들이 있죠, 성향. 근데 규모가 워낙 있으니까 이거는 뭐 그냥 검토 중이다라고 얘기한 거 보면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예, 지금 그리고 이제 두 달밖에 안 됐으면 와가지고 이제 팀 꾸린 지 두 달밖에 안 됐으면 결과는 반년이나 한 팔 개월 빠르면 팔 개 반년 팔 개월 있다가 그 다음부터 결과가 나오는 거지. 오자마자 하면 이 사람들이 뭐하러 직장생활 합니까? 다 그 여의도에서 브로커리지 하고 있지. 그런 부분들을 좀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마음이 다급하고 어, 이백만 원 갔어야 되는데 아직 그 삼만 원대 머무른 거에 대해서 좀 그 급격한 정식적 고통을 받고 계시겠지만 기다리시면 되지 않을까. 물론 계속 이런 걸 회사를 압박하고 경계심을 갖고 긴장감을 갖게 하는 것은 나쁘지 않습니다. 네, 나쁘지 않습니다.
결국은 이제 정상적인 범위 내에서 요구를 해야 되는데 주가 빠졌다는 걸 전제로 하고 요구를 하게 되면 뭐 어떤 걸 이야기해도 받아들이기는 힘들 것 같고요. 말씀 주신 대로 감사와 미팅도 힘들 것 같고, 그리고 주주가 이게 지금 회사와의 분쟁이 자꾸 생기고 하다 보니까 노이즈가 생기는데 이런 회사는 애널리스트가 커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사례가 이미 나와 있죠. 그 에코프로에 대해서 매도 레포트를 쓴 한 하나 하나증권의 이제 애널리스트에 대해서 주주들이 쫓아다니면서 난리 피우고 금감원에 민원 놓고 뭐 그렇게 나- 이슈가 된 적이 있거든요. 오죽하면 뭐 길 가던 연구원 잡고 가방 붙잡고 항의하고 뭐 이랬다 그러니까. 그리고 금감원에 민원을 자꾸 넣으니 금감원도 말도 안 되는 내용인 거 알지만 어쩔 수 없이 자꾸 들어오니까 뭐 만났다 내지는 상황을 들어봤다 그 정도는 이제 나와야 되니까 뭐 조사를 했다라고 하- 하는 거고 참 난감한 거죠. 근데 재밌는 게 주주는 뭘 잘못한지 모르고 있는 겁니다. 당사자를 만났고 따라가서 물을 수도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네가 정말 그렇게 생각한다 그러면 셀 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답을 해줘야 되는 게 맞지 않냐. 지금 셀 레포트, 레포트 때문에 재산이 몇 천만 원씩 날아가고 있다라는데 그건 회사가 실적이 안 좋아서 그런 거지. 저게 애널리스트 리포트 때문에 그렇다고 보는 건 맞지 않다고 보고요. 애널리스트 리포트가 그렇게 영향이 있는 건 아닙니다. 만약에 열 명이 맞다고 하고 한 명이 잘못했다 그러면 주식도 주가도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 열 명이 이야기하는 그 올바른 방향으로 갈 겁니다. 근데 셀 레포트, 셀 레포트, 레포트가 나왔고 그 셀 레포트의 근거가 일리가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주가 빠진 거고 그 마찬가지로 DI 동일도 무리해서 저렇게 노이즈를 만들면 양쪽 다 좋을 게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네.